어쨌든 이 학생들의 그 미리 그 각오를 한번 들어보긴 했는데 역시나 결승전다운 그런 어떤 비장함은 좀 느껴지는 것 같고요.
네. 아우, 팽팽해요.
예. 이 학생들의 어깨를 좀 무겁게 할까요? 아니면 더 힘이 될까요? 많은 또 응원의 메시지들이 또 여기에 도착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그러니까요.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아이언 왕중왕전에 진출한 탈곡기 팀을 응원하기 위해 특별한 분들이 안동고를 찾았습니다.
아이고, 김 사장! 이렇게 만나니 반갑구만, 반가워, 반가워.
우리 안동고 학생들, 우리 선배들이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기거든 선배 아재들한테 전화해라. 안동 찜닭이든 강공도든 만난 거 많이 사줄게.
야들아, 준결승 맨치로 잘해야 된대. 탈곡기 팀 화이팅!
상대팀 시커하게 단대해. 아자아자!
경북 최고의 문화도시 안동!
안동을 대표하는 고등학교
안동고 토론의 달인 탈곡기팀
화이팅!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후배들아, 40기 선배들이다. 청춘은 도전이다.
운동 연극에 잘해라. 안동고 화이팅! 탈곡기 화이팅!
아이언 결승전에 진출하는 우리 후배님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수능 만점의 기운을 받아서 토론에서도 100점을 받기를 바랍니다. 이 박박 안동고 100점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테니스 국가대표 선수 임영규입니다. 왕중왕 진출한 우리 안동고등학교 테니스는 형이 책임질 테니 아이언 우승은 너희가 꼭 책임져라. 안동고 파이팅!
용준이, 진호, 현동이 토론대 화이팅! 영남고 돌아버리자! 예!
그럼 제가 이번에 탈곡기로 저희 후배들의 팀 이름 탈곡기로 삼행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탈,
탈, 탈, 탈!
곡,
곡 소리 나게 기를 확 죽여버려라!
기,
망한 거죠?
괜찮아, 잘 될 거야. 안동고 탈곡기가 있어.
아이언 왕중왕전 안동고 화이팅!
우승은 우리 거!
경화 준비!
아이! 영남산이 높이 솟아 만만세! 안동고 탈곡기 팀 화이팅!
영남고에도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 선배님들 만나볼까요?
영남고 점수는
60초 후에 공개합니다.
10점 만점에 100점! 영남고 화이팅!
안동고가 강하다 해도 우리 영남고가 능히 극복하리라 믿는다. 유수부쟁선 힘내라 화이팅!
장하다 우리 후배들! 고마 안동고 잡고 우리 우승 가자! 영남고 화이팅!
됐어 됐어. 후배들아, 토론대회 결승전에 올라간 거와 정말 축하한다.
진짜 다시 한번 정말 축하하고 너희들이 결승에서 우승을 했다는 소식 기다리고 있을게.
사랑한다 후배들아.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선배 뭘 어째 이래 다 모으라 해가지고 모였습니까?
아, 좋은 일 있지. 저 선물이랑 잡아주십시오. 모교 후배들이 대구 대표로 토론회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오늘의 건배사는 영남고 잘 살자로 하겠습니다. 영남고 잘 살자! 잘 살자! 잘 살자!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희준입니다. 우리 학교 후배들이 아이언에서 좋은 결과로 학교를 빛내주고 있다기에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결승전에서도 우리 후배들의 놀라운 지성으로 좋은 결과 꼭 우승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경상남도 도지사 홍준표입니다. 오늘 성패를 떠나서 우리 영남고 후배들이 마음껏 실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남고등학교 화이팅입니다.
장화도다 우리 학교는 영남의 제1이라. 영남고 유수부정선
누구도 예상치 못한 만남, 대구 영남고와 경북 안동고의 토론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